자, 오늘도 일정 폭의 하락세를 좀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관련해서 한번 체크 이어보겠습니다. 자, 진원생명과학이 오늘도 하락을 좀 이어갔고요. 사실상의 이제 주식은 과거 패턴을 반복하는 이 회귀 현상에 의해서 일정 부분의 대칭 효과를 좀 나타냈는데, 보시면 이때 좌변과 우변이 거의 비슷한 흐름을 좀 이어가게 되고 있습니다. 다소 하락에 대해서 좀 쉬어가는 포인트가 없는, 이런 포인트가 없는 부분은 좀 아쉽긴 합니다만 어쨌든 좀 강하게 밀리고 있고요. 어제자 혹은 그 전 거래일 기준 5일선을 돌파 마감 시도하는 모습도 기록했지만 오늘은 삼성 혼자만의 랠리를 이어가면서 이렇다 할 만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중간 점검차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기업 이슈 다시 한번 체크해보고 또 대응 방법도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종목명 진원생명과학입니다. 시총 2조 가까이 되고 있는 기업이고요. 매출액은 400억대 작년 기준 기록했습니다. 자, 76년도 처음 설립이 되어서 87년 상장되었죠. 생각보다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진원생명과학은 코로나19 DNA 백신 관련된 이슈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게 아무래도 이슈는 지속적으로 나오지만 어느 정도 재료에 좀 소멸 현상도 없지 않아 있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호재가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오른다라기보다는 호재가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고 또 주가의 추세가 어떻게 변동해 가는가 이게 중요한데, 현재는 이렇다 할 만한 추가적인 예상 불가능한 호재는 형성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호재가 터질 때 주가가 유독 더 잘 갈 수 있죠. 하지만 현재는 그냥 호재를 반영하고 조금 밀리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또 진원생명과학에 기대가 가능한 거는 아직도 이게 진행 중인 호재가 여러 가지가 있는 거고요. 반영될 게 또 임상 승인 하면서 출시까지 지속적으로 기대 가능한 부분이 있고, 또 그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시총이고 매출액이고 발생을 하게 되면 또 투자를 통한 지속적인 발전, 이런 기대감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계속 달리는 그런 현상인 것이죠. 현재도 진원생명과학이 밀리긴 밀렸습니다. 근데 이 폭이 그렇게까지 심하게 밀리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대형 급락으로 이렇게 훅 밀리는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또 그런 부분에서 약간의 위안을 좀 얻을 수 있고요.
언제든지 또 양봉을 기록하게 되면 추세는 turnaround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고점에 어느 정도 박스권 고착화되어가는 흐름 기대를 해볼 수 있습니다. 자, 다 필요 없고 앞으로 대응 방법이 제일 중요하겠죠. 자, 진원생명과학 앞으로 어떻게 대응 이어가면 좋을까요? 자, 일단 마지막으로 29일날 60분봉 기준 22평 돌파 마감 시 접근 추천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분명 뭐 시장적인 요인도 있고 해서 증시도 밀리고, 증시가 겉보긴 많이 안 밀렸지만 실질적으로 하락한 건 좀 많았죠. 해서 뭐 진원생명과학이 하락은 했지만 60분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22평 터치 정도는 한 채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뭐 확실한 돌파 마감은 아니고요. 또 302평 라인과 지금 교차 구간에 접근하면서 골든크로스 가능성 기대가 또 되고 있죠. 해서 22평 돌파 마감 나오면 그때 접근 한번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기존 가지고 계시던 분들은 1차 추매, 2차 추매에 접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를 애매하게 이렇게 유지만 하고 또 내일 이탈해 버린다. 그럼 일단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하지만 302평 라인의 지지 흐름이 지금 넉넉해 보여서 웬만하면 더 이상 하락은 좀 멈추지 않을까 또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 22평 대응 한번 노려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